네, 안녕하세요. 네, 쿨엔조이의 늑대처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한성 chl5xrgb 모델 제가 지금 35G로 튜닝을 해놨거든요. 보시면 이 모델입니다. 이거를 제가 지금 35G로 튜닝을 해놨는데 이 모델을 제가 45G rubber dome으로 다시 튜닝을 다시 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압을 선호하지만 이번에 45G에서 35G로 바꾸면서 너무 약간 흐물흐물거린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45G로 튜닝을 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준비물은 여기 보이시는 안 쓰는 이 카드랑 그리고 이 드라이버가 있으면 되겠고요. 지금부터 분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성 텐키 무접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사가 없는 무나사 방식의 하우징 체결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요. 뜯을 때 이 부분, 하우징과 하우징 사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이 카드를 넣어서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 번 해봐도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몇 번 이게 딴 하우징이기 때문에 좀 잘 들어가는 편인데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힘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잘 안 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서 약간 이렇게 당겨 주신다는 느낌으로 위에 부분부터 이렇게 분해를 해주시는 게 잘 되더라고요. 하단부터 여기 하단 부분부터 따면 잘 안 따지더라고요. 상부는 이렇게 지금 여기 그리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걸쇠가 체결되어 있고요. 하단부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따주시면 간단하게는 아니고요. 이 하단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힘을 좀 줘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되게 지금 쉽게 쉽게 하는 편이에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잘 안 될 거니까 약간 이렇게 머리와 힘을 적절히 써주셔야 잘 따집니다. 하단부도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마지막 다섯, 이렇게 하우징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앉아서 찍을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 보강판하고 요 하판 하우징, 그냥 이거는 따로 체결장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드시면 돼요. 드시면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연결이 두 부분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여기 또 일어서야겠네. 여기 이런 선, 뭐라 그러지 이거를? 커넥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랑 이렇게 두 군데 필름 방식, 커넥터 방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필름 방식 같은 경우엔 여기 회색 걸쇠 보이시죠? 여기 사이드에 이거 쿨엔조이에 찾아보시면 여기 초점이 안 잡히는데 분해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딸깍 딸깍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이걸 빼면 돼요. 이것도 간단하고, 다음에 요 커넥터 방식은 그 좌우를 여기 좌우를 비틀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 요 기판 뒷면 기판하고 보강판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이게 하판 하우징이고요. 두 군데 연결. 하판 하우징까지 분해가 완료됐습니다.